오늘은 이제 그러게 표정이 왜 이래?
오늘 표정 왜 이래? 심술 났나 너?
어?
야,
너 왜 그래? 표정이 왜 안 좋아?
응?
응?
왜 그래 너?
밥은 먹었어? 모코코, 밥은 먹었니?
오늘 왜?
오늘 별로 안 좋은 것 같다, 맞지?
응, 잠 오는 것 같아.
잠 오니?
잠 오는 것 같아. 그래. 맞지?
우리 애기 너무 예쁘다, 그래도. 오늘은 한쪽 눈은 안 뜨네. 모코코, 눈 좀 떠봐.
안녕하십니까.
자는 거야?
선생님, 저희 침대 가져가셔야 돼요.
응? 잠이 와. 잠 오는데 엄마 아빠 깨웠어? 깨웠니? 밥은 먹었어? 모코코, 오늘 표정이 별로 변화가 없네. 우리 모코코 오늘 저녁 내일까지 잘 있어야 돼. 내일 만나자. 알았지? 아이고.